오늘은 사랑과 평화를 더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골로새서를 읽다 보면 골로새서는 단순히 어떤 안부를 묻는 편지의 형식을 가지고 있지만 거기에 더해서 어떤 신앙적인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이 골로새서를 작성했습니다. 물론 수신자는 골로새라는 그런 지역에 있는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당시는 이 골로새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는 이 골로새서를 작성할 당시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교회라는 공동체가 있지 않았습니다. 쉽게 말해서 조직이 없던 시기예요. 조직이 없던 이 시기에 어, 이 주님을 섬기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올바른 예수님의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편지 형식으로 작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골로새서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신약 성경들이 다 편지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베드로나 바울이 쓴 서신들이 정말 많은데 이 바울 서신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은 거의 대부분 신앙적이나 신학적인 가르침을 바울은 문안 인사와 함께 곁들여서 편지 형식으로 각 교회들에게 보냈다는 것입니다. 당시 기독교 공동체가 제대로 성립되지 않은 그 시기에 유대교, 기존에 하나님을 섬기고 있던 그 유대인들의 그 유대교와 기독교의 어떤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 혹은 유대교를 기, 기존에 믿던 사람들이 기독교로 개종을 함으로 인해서 유대교였지만 기독교로 개종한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뭐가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책들이 이 서신서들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 골로새서와 같은 이런 편지들은 기독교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굉장히 유용했습니다. 당시에는 골로새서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교회 문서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골로새서가 이렇게 신약 성경에 포함되었다는 것은 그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기 때문에 이 골로새서가 신약 성경에 포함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저자는 기독교인을 옛사람이 아니라 새사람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칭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칭의, 이 한자어로 칭의라는 단어는 의롭다고 칭해 주신 것들을 칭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의롭다고 여겨주신다. 즉, 다시 말하면 기독교인이 우리의 속사람은 그대로예요. 하지만 우리의 겉에를 옷을, 옷을 입듯이 의로 입혀주셨다는 겁니다.
즉 무슨 얘기냐? 우리가 사람은 그대로지만 옷을 매일매일 바꿔 입듯이 옷을 만약에 여기서 제가 어, 멋진 정장을 딱 갖춰 입으면 아, 어디 뭐 결혼식이나 어디 뭐 어떤 예식에 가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제가 여기서 농구할 때 입는 그런 반바지, 그런 트레이닝복을 입는다면 아, 운동을 하러 가나 보다 이렇게 아마 생각을 하고 여겨주고 대화를 할 겁니다. 그런 것처럼 똑같이 우리가 원래는 본래 죄인입니다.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그런 옷을 입혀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본문의 저자가 함께 나누고 있는 이 대목은 우리는 분명히 옛사람은 분명히 예전에는 죄인이었어요. 하지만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고 해서 우리가 죄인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죄인 그대로 있지만 이 죄인 그대로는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마치 해리포터가 영화에서 투명 망토를 써서 안 보이듯이 그렇게 우리를 의롭다고 싹 감싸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겉모습만 이렇게 감싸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의 사람을 의롭다고 여겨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우리를 이렇게 의롭다고 여겨주시지만 의로운 사람이 바로 우리가 될 수 있느냐? 백 퍼센트 완전한 구원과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느냐? 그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간적인 노력, 구도자적인 그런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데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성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성화, 거룩하게 되어지는 과정. 어제 제가 저희 고등부 아이들에게 선포했습니다. 일월 삼십일일까지 담배 못 끊으면 이제, 이제 교회 오지 마라.
뒤졌어 니네들.
홍씨가 참고로 너 거기서 그렇게 계속 떠들고 있잖아? 저기에 카메라에 네 목소리 다 들어가.
아무도
그리고 굉장히 의외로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설교를 보고 있습니다.
나 여기서 받았다고 봐.
홍식이 얘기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되게 작게 말했어요. 귓속말로.
일월 삼십일일까지 담배를 안 끊으면 이제 교회에서 너희들을 안 받겠다고 제가 선포를 했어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 고등학생 아홉 명, 열 명 중에서 다섯 명 끊고 네 명은 못 끊었어요. 그럼 네 명이 교회를 못 오기 때문에 다섯 명도 교회를 안 온다. 저는 오케이 하겠습니다.
왜냐면 저 혼자 개인적으로 결정한 게 아니라 우리 송 회장님과 함께, 함께 결정했는데 이 송 회장 왜 안 오지? <laughs> 어쨌든 일월 삼십일일까지 어떤, 어, 좀 극적인 반전과 계기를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송혜창.
그냥 매주 만날 때마다 끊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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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어떤 강한 충격요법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스스로 인정해요. 아, 그렇지, 우리에게 이런 게 필요하지. 그 자기들도 끊어야 됐다는 건 아닌데 습관적으로 어느 순간 이제는 한 개피 두 개피 피다 보니까 점점 더 못 끊게 되는 거예요. 어제 우리 아이들이 여기 가득 열 명이 모여 있었는데 열 명이 가득 모여 있었는데 아, 참 양반 못 되네 우리 송 회장. <laughs> 열 명이 모여 있는데 얘네만 모여 있으면 여기에 담배 연기가 아니라 담배 냄새가 아주 가득 차는 거예요. 이 방에 있다가 이 뒤쪽 식당에 있다가 이쪽 나오면 여기 냄새가 달라요. 간접 흡연 때문에 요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간접 흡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여러 가지 병을 얻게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자라나는 우리 유치부 아이들과 또한 우리 담배 안 피는 우리 수많은 우리 착한 우리 여성들, 자매님들을 위해서라도 우리 저 녀석들을 어떻게든 끊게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담배를 끊는 것이 단순히 담배를 끊는 행위가 아니라 담배를 끊는 것 이후에 어떤 우리가 더욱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기 위한 그런 성화의 과정이 있음을 분명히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오늘 골로새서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단순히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처음의 칭의의 단계뿐만 아니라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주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성화의 과정을 이야기함에 있어서 오늘 본문의 기자는 다섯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이렇게 다섯 가지의 덕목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다섯 가지의 덕목을 하나하나 끄집어내서 하나하나 다 설명하면 오늘 여러분 집에 못 가요. 그런데 굉장히 비슷한 덕목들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갈라디아서에 나옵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렇게 성령의 아홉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에는 굉장히 많은 그런 도덕적인, 도덕적으로 보여지는 굉장히 많은 덕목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조건들을 우리가 우리 안에 잘 수용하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 바로 기독교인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정말로 긍휼하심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긍휼이라는 단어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어, 긍휼한 것은, 긍휼이라는 단어는 상대방을 진심으로 불쌍하게 여기는 감정이 바로 긍휼하심입니다. 극한의 측은지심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긍휼하심, 이 긍휼하심이 여러분 가운데 정말 있는지. 그런데 우리, 오늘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 긍휼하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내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하지 못하는 자들에 대한 긍휼하심입니다. 아직도 주님을 모르고 주님을 믿지 못하는 수많은 사망의 골짜기에 처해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에 대한 그런 긍휼하심이 있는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를 왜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전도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전도를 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전도하고 싶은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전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사랑하는 내 가족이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구원을 받지 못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가장 사랑하는 가족을 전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먼저 필요한 그런 마음 중에 하나는 긍휼하심입니다. 아직도 주님을 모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 대한 긍휼하심, 그 긍휼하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비, 겸손, 온유. 여러분, 온유라는 단어는 우리가 굳이 영어로 번역을 해보자면 젠틀이라는 단어예요. 젠틀. 젠틀이라는 단어를 보통 성경에서 온유라는 단어를 써게 되는데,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덕목이 오래 참음, 인내를 말하기도 하죠. 한 번은 제가 어떤 저희 선배 목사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다가 그 선배 목사님이 서울에 기업가들, 씨이오들만 함께 모이는 조찬 기도회에서 설교를 하고 오셨다는 겁니다. 설교를 하고 나오는데 어떤 사장님이 오셔서 자기를 붙잡더래요. 오늘 목사님 너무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하면서 어떤 고백을 하시냐면 자기가 지금까지 들었던 설교 중에 제일 좋은 설교였다는 거예요. 왜냐? 목사님은 정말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하고 어떤 사정을 자초지종을 들어봤더니 이 사장님이 굉장히 많은 모임에서 목사님들의 말씀을 들었는데 하나같이 목사님들이 똑같이 하시는 말씀들이 뭐냐면 세상에서 하는 강의와 별반 다를 게 없었다는 거예요. 뭐 인문학 강좌 아니면 리더십 강의, 굉장히 수많은 세상적으로 일어나는 수많은 강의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똑같은 내용의 설교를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한국 교회에서 지금 이 시간에 정말로 굉장히 많은 숫자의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시지만 정말 그 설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 있느냐, 정말로 희생하고 헌신하고 정말로 우리 또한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야 되는 그런 헌신과 희생을 이야기하는, 죽음을 이야기하는, 헌신을 이야기하는 그런 교회가 몇이나 될까? 그렇게 헌신을 이야기하는 설교가 과연 몇이나 될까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 나오는 이 덕목들은 분명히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필요한 덕목들입니다. 하지만 이 그리스도인에게 똑같이 필요한 이 덕목들이 세상에서 필요한 덕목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차이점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착한 사람, 도덕적인 사람, 희생적인 사람이 되려면 굳이 기독교인이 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이십사 일 날 굉장히 많은 봉사단체의 분들이 오셔서 저희에게 이제 여러 가지 물품들을 후원해주고 가셨어요. 그분들 중에 교회 다니신 분들 거의 없습니다. 기독교인이 되지 않아도 굉장히 많은 봉사와 사랑과 희생과 헌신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들과 기독교를 정말 달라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에게 있어야지만 분명히 그 가치가 달라질 수 있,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참된 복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내 삶의 주인으로 맞아들이고 있느냐. 내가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술 마시고 싶으니까 술 마시고, 내가 담배 피고 싶으니까 담배 피고, 내가 음란한 거 보고 싶으니까 음란한 거 보고, 내가 놀고 싶으니까 놀고, 내가 자고 싶으니까 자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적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이 성경 말씀 가운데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매일매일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뜻을 듣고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내가 분명히 깨닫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적인 사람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신앙적인 그런 도덕적인 덕목뿐만 아니라 복음적인 그런 삶의 변화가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오늘 골로새서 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의 평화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본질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그 대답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업적으로 무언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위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인 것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노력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행위로부터 비롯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여기서 한 몸은 교회 공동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허공에 붕붕붕붕 떠 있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은 바로 이 공동체를 통해서만 확인될 수 있습니다. 이 사실들을 앞에서 언급된 다섯 가지의 덕목과 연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골로새서를 쓴 이 저자는 그리스도의 평화와 연결돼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가지, 이 앞에서 말했던 이 다섯 가지의 덕목들이 실현되어야, 실현되어야만 하는 그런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해보자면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이 다섯 가지 덕목이 반드시 필요하며, 또한 다른 말로 또 뒤집어서 생각해 본다면 이 다섯 가지 덕목이 있는 곳이 교회의 참된 교회 공동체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평화란 무엇일까요? 우리말 성경을 이 평강을, 이 평화를 헬라어로 하면 에이레, 에이레네라는 단어입니다. 에이레네. 바울이 쓰고 있는 수많은 서신서에 보면 인사말을 다룰 때 거의 다 바울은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평화를 전합니다. 팔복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 같은 단어 에이레네를 화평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고, 또한 예수 탄생의 목자 전승을 다루고 있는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서는 평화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문맥에 따라서 세 가지 다른 말로 번역을 했는데 그 뉘앙스가 조금씩 다릅니다. 평강은 주로 살아가는 게 편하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화평은 싸우던 두 사람이 서로 싸우지 않게 되었다는 것을 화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평화는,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이 평화는 정말 정확한 번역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단지 우리의 기분을 평안하게 만들어주고 우리의 집을 화평하게 만들어준다는 그런 뜻을 벗어나서 정말로 개인적인 차원의 평화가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평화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평화는 하나님과의 평화를 말합니다. 두 번째 평화는 사람들과의 평화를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평화는 어떤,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과의 평화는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들을 보, 보았을 때 이 성경 말씀이, 이 성경 말씀이 단순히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듣고 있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내 삶을 이끌어가는 그런 말씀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 말씀이 이 굉장히 얇은 이 종이의 문자로 쓰여져 있을 때는 그냥 단순히 문자에 지나지 않지만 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이 말씀의 뜻을 깨닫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순간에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과의 평화를 경험할 수 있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책은 물론 책입니다. 종이에요. 이 종이가 무슨 힘이 있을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펜은 칼보다 강하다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프랑스에서 수많은 이제 학자들이 이슬람과 싸우면서 계속해서 언론에다가 계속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책에 담겨져 있는 내용 그냥 책으로 존재할 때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 말씀을 내가 읽고 이 말씀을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 생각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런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진정한 하나님과 평화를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는 예배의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 후반절 말씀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바로 예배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예배를 통해서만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예배에 대한 몇 가지 오해가 있는데 하나는 열광주의입니다. 어떤 열광주의냐? 여러분, 우리가 서울에 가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집회가 있습니다. 찬양 집회가 있어요. 매일 찬양 집회가 있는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다 단체가 달라요. 월요일은 뭐 유스미션, 화요일은 화요일 예전날 화요일 모임, 뭐 수요일도 뭐 하나 있었는데 그 목요일은 뭐 마커스하고 어노인팅 하고 있고, 금요일 날은 또 어디 가서 또 뭐 어디지 뭐죠? 빔 아니지 브릿지 임팩트가 또 계속해서 금요일 날 광란의 밤을 보내고 있고요. 브릿지 임팩트라는 단어가 왜 제가 광란의 밤이라고 표현하냐면 금요일 저녁만 되면 홍대에 수많은 클럽들이 진짜 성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시간에 서울 강동구 쪽에 가면 브릿지 임팩트에서 그걸 진행하고 있는 그런 청소년 worship이 있어요. 청소년들만 그 몇백 명이 모여서 클럽처럼 똑같이 하고 광란의 찬양 집회를 드리고 있어요. 매일, 매주. 그리고 어느 교회를 가잖아요. 실제로 클럽을 빌려서 찬양 집회를 하는 그런 교회도 있어요. 클럽하고 같이 쓰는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대낮에는 클럽이 안 하잖아요. 그 거기를 빌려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그런데 우리는 예배 열광주의에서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예배 열광주의는 뭐냐면 어떤 찬양 집회 가운데 우리가 콘서트에서 막 갑자기 실신해서 쓰러지는 그런 막 애들, 우리, 우리 빠순이들이 있는 것처럼, 죄송합니다. 좀 비, 비속어로 썼는데, 찬양 집회 예배, 예배도 똑같다는 거예요. 어떻게 감정을 막 고조시키면서 그 예배 가운데, 찬양 가운데, 집회 가운데서 엑스터시를 경험하게 하는 거. 그런 일이 실제로 있었, 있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서울에서 목요일날 마코스 집회를 끝나고 나오는데 지하철역에서 같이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교복을 입고 있는 청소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오늘 일렉 대박이지 않냐? 야, 오늘 드럼 진짜 거기서, 아, 나 그거 우리 교회에서 한번 딱 똑같이 해봐야지. 분명히 그 친구들은 예배를 드리고 나왔거든요. 예배를 드리고 나오는 그 청소년들이 입에서 다 악기 연주에 대한 얘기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들은 예배를 드린 게 아니라 악기를 예배하고 온 거예요. 악기 어떻게 연주하는지 구경만 한 거지 그들은 예배를 드린 게 아닌 거예요. 그리고 그, 하지만 그 어느 누가 봐도 그 친구들은 열심히 예배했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정말 열심히 예배했다고 보여지지, 예배를 드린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제로 그 마음은 딴 데가 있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저와 여러분의 예배 가운데서도 이 시간에 함께 나와 예배를 드리지만 속으로 딴 생각하고 있다. 이거는 예배를 드린 게 아니에요. 속으로 계속 딴 생각하면서 그냥 그래 목사님 얘기하는 거 그냥 듣고만 있으면 그거 나는 예배 다 드린 거겠지. 이건 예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예배를 받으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를 받으셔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들의 마음을 받으실까요? 안 받으시겠죠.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지금 나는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정말 우리가 고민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예배를 율법적으로 이해하는 것들을 우리가 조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율법주의는 어떤 인간의 죄책감에 근거한 신앙심입니다. 즉, 다르게 이야기해보자면 내가 뭐 우리 교회 예배에 빠지면 안 되고, 그쵸, 예배 빠지면 안 되죠. 예배를 반드시 드려야 되죠. 하지만 내가 반드시 이거를 내가 일주일 동안 내 마음대로 막 탱자탱자 놀면서 내가 마음대로 타락하면서 음란하게 잘 살다가 혼자 그렇게 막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 딱 주일날 와서 예배 딱 드리고 가면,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다 용서해 주시겠지 하고 착각하는 것들, 어떤 이렇게 형식적으로 예배만 드리고 가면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시겠지라는 그런 착각에 빠져 있는 것, 이것들을 바로 우리가 율법적인 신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딱 짜맞춰져 있는 뭔가를 딱딱 지키기 위해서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들 다 율법적인 신앙입니다. 세 번째는 거꾸로 예배 냉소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예배를 단순한 종교적 의식이나 습관 정도로 여기는 겁니다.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나면 예배에 참석해주고 참석 예배 드려주는 거예요. 시간 난다고. 다른 일이 있으면, 예배보다 다른 일이 있으면 쉽게 포기하게 되는, 여러분, 여러분의 앞으로 평생 동안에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예배와 뭐 어떤 다른 것이 겹친다. 가장 먼저 예배를 생각하고 가장 먼저 예배를 최우선순위로 둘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여러분의 마음을 기뻐 받으시리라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마르바더는 고귀한 신앙 시간 낭비라는 책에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설명합니다. 예배는 돈벌이도 아니고 취미생활도 아니기 때문에 정말 낭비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보다도 고귀한 시간 낭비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 드리는 이 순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이 모든 순간들을 통하여 우리의 영적으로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예배는 예를 갖추어 절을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배, 한자어가 그렇습니다. 오늘 지금 여러분들은 예를 갖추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는 생각을 가지고 예를 갖추어 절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한 경건한 마음으로 앞으로 평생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